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새로운 SNS 어플, 보비라는 어플이 나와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 리뷰를 한번 올리게 됐습니다. 보비라는 어플을 미리 깔아서 설치를 해놨고요. 지인과 함께 몇 가지 기능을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저는 그 워키토키, 무전기 어플을 업무에 적용해서 항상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이제 목적으로 사용을 지금 항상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이 무전기 어플이 여기에 가미가 된 게 있어 가지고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인터페이스는 이렇고요. 지금 보면은 좀 써보니까 일단은 상대방이 소리가 좀 작게 들어온다고 지금 그럽니다. 미디어 볼륨 가장 높게 해도, 저도 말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모두 좀 작습니다. 옛날에 147이라는 무전기 어플이 있었는데 그것도 SNS 성격을 띈 그런 어플인데 그거하고 거진 비슷합니다. 그것도 좀 불편하고 몇 번 써보고 그냥 지워버렸는데요. 그거처럼 목소리가 이게 송수신음이 좀 작게 들리고요. 단점이. 그리고 PTT 버튼을 왜 여기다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눌렀죠? 제대로 안 눌러지면은 이렇게 눌렀다 하더라도 발송이 안 됩니다. 완전 제대로 어떻게 딱 들어가 줘야지 이렇게 정타가 돼야지 이렇게 무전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가운데 이거를 PTT 버튼으로 대체를 하고 밑에 조그맣게 되어 있는 거에 대해서는 없애버렸으면 하는 게 솔직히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무전을 보낼 때 한 손을 그냥 편안하게 감싸고 전화기를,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이제 PTT 버튼을 누르는 이제 방법을 제일 많이 쓰는데요. 지금 갤럭시 알파인데 제 폰이 그렇게 큰 폰도 아니지만은 밑으로 내려서 누르려면요, 이까지밖에 엄지손가락이 지금 안 내려갑니다. 만약에 밑에 있는 거를 하려면은 손을 일부러 내려 잡아 갖고요, 휴대폰이 손바닥 반 정도 올려 갖고 잡아 갖고 요걸 전용으로 쓰기 위해서 올려 갖고 한 손으로 써야 됩니다. 굉장히 불편하고요. 그래서 지금 가운데 이 스피커 요 그림 좋습니다. 이미지가. 여기에 요걸 그냥 PTT 버튼 누르는 걸로 그냥 대체를 하면은 더 깔끔하고 보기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지금 요 위에 보면은 저는 이게 상대방, 지금 무전을 하고 있는 상대방의 정보를 표시해 주는 란인 줄 알았는데 제 이미지가 뜹니다. 이거는 뭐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무전하면 말소리 들을 때 이 주파수 흐르는 움직임, 이미지 처리 요걸 지금 하기 위해서 한 것 같은데, 사실 뭐 지금 여기에 딱 누르면은 노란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무전이 간다라고는 딱 화면을 봤을 때는 바로 캐치가 되거든요. 굳이 여기에서 뭐 생동감 있게 이렇게 주파수 흐르는 모습을 이제 하기 위해서인 것 같은데, 뭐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쓸데없이 자리를 차지하고 너무 이게 큽니다. 더 줄여주셔도 사실 상관이 없고, 만약에 이걸 이미지를 해 주신다 그러면은 상대방 거를 좀 나타나게. 그래서 여기 이미지를 클릭하면 상대방 뭐 어디로 바로 그냥 바로 가기가 된다든가 그런 기능을 여기다가 심어주면은 더 편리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전체 요거는 뭐냐면은 전체 지금 무전방에 들어있는 인원수고요. 그다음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 들어와 있는 사람 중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하냐 통신환경을 LTE를 사용하냐 그 표시를 나타내 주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이 LTE라면 LTE 표시가 되면서 여기 1이라고 더 추가가 되겠죠, 표기가. 예, 그렇게 지금 되고요. 요거는 이제 무슨 기능이냐면은 요 무전 소리에 띠릭띠릭 하는 그런 소리들의 높고 낮음을 표시해 주는 겁니다. 예, 요게 그 볼륨 조절해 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뭐냐, 클릭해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제가 개발자라면 이 무전기 여기 지금 여기 스피커 모양이 되어 있으니까 요걸 한 번 더 터치하면 무음으로 요 앞에 방사선 표시, 요 소리 나가는 여기 부채꼴 표시가 없어지면서 무음 모드로 바뀌게 해주면은 괜찮지 않나. 그렇게 선택해서 무음으로 해놓으면은 그 사람한테서는 무전을 안 받겠다. 예, 음소거 기능, 그걸 이제 채택을 해주셨으면은 더 활용성도 높고 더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전을 빠지려면은 되돌리기 표시를 눌러도 되고요. 여기 전원 버튼을 눌러도 됩니다. 여기 위에 있는 전원 버튼. 예, 그리고 여기 설정에 들어가면요. 저는 이게 설정인지 아는데 설정이 아닙니다. 친구 목록을 고르는 겁니다. <laughs> 예, 친구 목록을 골라서 초대를 하는 거고, 히스토리 들어가면 내가 여지껏 그 사람과 얘기했던 게 쭉 나열이 됩니다. 여기 카카오톡처럼. 그렇게 되고요. 저는 그러면 요거는 그렇게 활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가입할 때 생년월일 입력하는 란이 있거든요. 거기 다이얼 쪽쪽 돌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 날짜. <clears throat> 그런 형태로의 단추로 여기에 적용을 시켜 가지고 이렇게 돌리든 이렇게 돌리든 도록 돌아가게 해서 친구 목록을 돌아가면서 보여주면서 선택해서 바로 딱 찍어서 할 수 있게, 예, 그렇게 해주면 굉장히 편하고 획기적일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게 되는 무전기 어플이 지금 현재 없습니다. 예, 가장 유명한 어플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 남의 회사 그 어플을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아실 겁니다. Z로 시작하는 건데, 예, 그 어플 같은 경우도 지금 그런 게 지금 없거든요. 그 기능이. 그래서 요거를 지금 이렇게 도록도록 하면은 좀 넘길 수 있게 도로 다이얼 조그 다이얼식으로, 예, 그렇게 바꿔주시면 아주 편할 것 같고요. 최근 목록을 돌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여기는 뭐 친구 목록을 돌리게 할 수도 있을 거고, 예, 그 기능도 좋고, 그리고 되돌리기 표시 기능이 없습니다. 바로 전에 수신받았던 음성 무전 내용을 다시 듣기 키가 없습니다. 예, 그것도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요게 이 그래픽 자체나 이 이미지 자체는 괜찮습니다. 요 밑에 요것만 없애버리면은, 예, 괜찮을 것 같고요.
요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요게 그림 이미지가, 예, 진짜 뭐 사실적으로 이렇게 표현해서 박아 놓은 것 같이, 예, 아주 마음에 들고요. 요거를 오히려 크기를 조금 뭐 네모로 만들어서 길게 빼든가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이 어플에 대해서 박수를 보냅니다. 예, 외국에서 만든 유명한 어플들이 있지만은 한국에서는 왜 이런 걸 못 만드나 하는 그런 아쉬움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몇몇 국내 업체에서 만든 건 있지만은 테스트를 해본 결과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어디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예, 그리고 음질도 외국 것처럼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운영하는 업체의 것인데도 음질이 그렇게 좋지 않고 잡음이 좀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예, 그래 요게 좀 제대로 좀 정착이 돼서 성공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뭐 3년간 뭐 연구를 해서 이거를 개발을 하셨다고 제가 여기 아까 그 소개글에서 봤는데, 하여튼 뭐 많은 돈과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서 이런 어플 하나 만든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 예, 출시까지 해서 이제 활성화를 시키시려고 이제 론칭을 이제 하신 것 같은데, 자, 좋습니다. 하여튼 뭐 일단 거기에 대해서 아주 뭐 박수를 보내고요. 국내 어플이 제대로 된 게 있으면 무전기 어플이 국내 걸 쓰지 외국 걸 쓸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래서 요 다른 기능이 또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가기. 자, 여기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은, 자, 요 기능은 TV 기능은 뭐냐면은, 그거 있죠. 예, 그 아프리카 TV 방 개설해 놓고 여러 명과 얘기도 나눌 수 있고 그 영상을 보여주면서 폰 카메라를 통해서 그 영상을 같이 이제 공유를 하면서 얘기도 하고 뭐 떠들기도 하고, 예, 그런 기능입니다. 그 방 보면서 하는 방 기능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건 아까 그 무전기 기능이고요. 그리고 예, 일정 메모. 예, 일정 메모고요. 예, 일정 메모 기능도 뭐 숨겨진 기능이 있습니다. 이 보니까 뭐 음성으로도 입력이 되게끔 해놨고, 음성으로 되는 그 일정 프로그램이 있죠. 왜 그 유명한 게, 그거하고 비슷하게 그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고. 그 다음에 친구 관리면은 이제 뭐 친구에 대한 이제 그런 설정을 하게끔 해 놓은 거고요. 예, 설정은 들어가 보면 뭐 별거 없습니다. 예, 계정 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뭐 정보 공개 설정 해주는 거 있고, 그 무전기 볼륨을 전체적으로 높이는 그거를 모르겠습니다. 이 좀 보니까 좀 산만합니다. 어디로 탁탁탁 넘어가는 그런 게 머리에 이렇게 들어오지 않고 좀 산만합니다. 그거는 좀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고, 손봐야 될 게 있어야 될 것 같고, 예, 그리고 여기 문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건 받은 편지함, 예, 보낸 편지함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 친구 목록 아까 있었고, 그 다음 여기 팸이라고, 요거는 내 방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 꾸미는 겁니다. 예. 그림도 뭐 올려놓고 내가 뭐 느꼈던 소감 같은 것도 막 올려놓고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예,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쭉. 예. 옛날에 그 싸이월드처럼 그런 식이죠. 예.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 어플사에서 이제 공개용으로 방을 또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기는 뭐 가입자 누구나 들어와서 얘기하고 싶은 거 올릴 수 있고, 영상도 올릴 수 있고, 그림 이미지도 올릴 수 있고, 요거는 공개 이제 그 회사, 예, 전체 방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전체 방, 요거는 개인 방, 예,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나침반 기능이라 해가지고 요렇게 평평하게 탁자에 놓으면은 요게 평행계입니다. 예, 요게 십자가 딱 가운데 오면 요게 평행이 되는 거고요. 자, 요렇게 지금 에러가 자꾸 나는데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플 지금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요게 뭐냐 했더니 나침반입니다. 요게 북쪽, 요게 남쪽. 예, 요렇고요. <laughs> 요걸 누르면은 지금 통화했던 그런 목록들이 이렇게 나와서 다시 통화할 땐 요걸 바로 눌러서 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런 기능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자, 빠져보겠습니다. 잘 안 되네요. 자, 워키토키. 자, 워키토키 기능에서,
Let's find a cleaner channel. Stand by while I step down and check out the lower channels.
예, 여기에다 아까 그 최근 목록 했던 거 네모 박스 여기다가 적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그 셔틀 방식으로 해서 친구 목록을 바로 여기서 도로록 도로록 해서 선택해서 바로 찍으면 표시되게 해놓고 통화하고 그렇게 해도 되고요. 예, 그리고 <clears throat> 나가고, 자, 그리고 이 화면이 딱 펼치면은 요게 항상 뜨는데, 요것도 사용자 지정으로 무전기 화면을 계속 펼치게 해줄 수 있냐, 아니면 뭐 친구 목록을 펼칠 수 있게 해주냐, 아니면 나의 팸 채널 요 화면을 어플 실행하면 자동으로 열리게 해주냐, 이 첫 화면 지정하는 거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자, 대화에서 친구에서 예, 이렇게 만약에 클릭을 하면은 꼭 이미지를 클릭해야지 이 사람께 나타납니다. 자, 다시 볼까요? 이름을 클릭하면 안 나타납니다. 이것도 좀 바꿔줬으면 좋겠고요. 이미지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요 사람 나타나는데 카카오톡 스토리 환경하고 비슷하죠? 예, 대화 나누는 거 카카오톡처럼 편지, 예, 문자 보내는 거고요. 워키토키 아까 무전하는 화면, 비디오톡, 화상 채팅하는 거죠, 서로. 그래서 친구 삭제도 있고, 그 다음 보비쉘은 언제든지 운영자가 아까 그 개방해 놓은 방, 예, 글로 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닫고 싶으면 닫고, 예, 전화를 하고 싶으면 요걸 전화를 바로 하면은 일반 통화 전화 어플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전화기를 흔들면은 내가 얘기했던 게 강조가 된답니다. 뭐 흔들면은 뭐 진하게 표시되든가 아마 그러겠죠. 해보진 않았는데 그런 기능도 있고요. 자, 다 좋은데 여기서 이제 추가해야 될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뭐냐면은 블루투스 기기와 연결이 지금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시코드 회사에서 나온 블루투스 기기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거거든요. 저는 지금 그 Z 무전기 어플하고 연결을 해서, 예, 같이 사용을 여기 블루투스 페어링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보통 휴대폰의 스피커는 음량이 작아 가지고 주머니에 넣어놓으면 잘 안 들리고 밖에 오토바이 타거나 차량 타고 다닐 때 바람 소리에 잘 안 들리는 그런 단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연결해서 쓰면은 일로 굉장히 크게 들립니다. 예. 그래서 스피커가 아주 사거리, 육거리 같은 데서도 교차로에서도 아주 쩌렁쩌렁 울릴 정도로 스피커가 나오고, 마이크도 여기 위에 있어 가지고 마이크도 다 들어있고, 그리고 또 하나의 또 특화된 점은 뭐냐면은 요걸 누르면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제 다이얼 버튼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예, 아까 걸었던 번호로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clears throat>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요게 PTT 버튼. 예, 무전기 화면을 누르는 행위를 여기다 심어 놓을 수가 있죠. 예, 이 시코드라는 회사가 요게 전문입니다. 무전기 어플과 연결을 해서 프로그래밍을 만들어 가지고 연결을 시켜서 거기 화면을 누르는 행위를 여기다가 다 심어 놓는 게 이 회사들의 제품들이 다 특화된 점이 아마 그겁니다. 예, 그거고요. 이건 볼륨 단축, 볼륨 다운 단축. 예, 그렇고. 예, 요건 이어폰 꽂는 것이고요. 요거는 충전 단자고요. 클립도 굉장히 강력하고 탄탄합니다. 빠지지가 않습니다. 아무데 걸어도. 등산할 때 등산 가방 벨트에 오른쪽 가슴 있는데 왼쪽 가슴 있는데 끼워 놓고 얘기하시면 아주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배달업을 하기 때문에 배달 조끼 갈고리에다가 걸어 놓고 어깨에다가 항상 부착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누르고 끼워 놓은 상태에서 눌러서 얘기하고 그냥 가다가 듣고, 그 다음 전화할 일이 있으면 오토바이 타면서 재다이얼 버튼 미리 설정해 놓은 걸로 누르면 가면서 손님하고 미리 나와 있으라고 연락을 취할 수 있고, 네, 그리고 전화 끊을 땐 다시 한번 눌러주면 끊깁니다.
네, 그래 요런 기능을 같이 쓸 수 있는 거를 여기서 지정을 해서 할 수 있게 다른 무전기 어플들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가장 지금 또 특화된 점인데 요런 게 좀 필요합니다. 지금 여기는 블루투스 기기 연결 기능이 전혀 없는데, 예, 요런 게 필요하고요. 스피커가 필요 없고 그냥 단추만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단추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시코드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 예, SHP612 모델이고요. 요거는 SCP 860 모델입니다. 여기 보면 C코드라고 영어로 적혀 있죠. 이 회사가 이제 만든 회사고요. 블루투스 특허권을 세계적으로 뭐 11개 정도 갖고 있는 굉장한 회사입니다. 삼성 뭐 LG에도 삼성 마크, LG 마크를 달아서 판매를 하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이 C코드에서 다 만든 제품을 갖다가, 예, 지금 거기서 대기업에서도 팔고 있고요. 뭐 LG전자에서도 이쪽에 뭐 20억 이상, 예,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외국에서 더 유명한 업체고요. 지금 한국에서 지금 외국을 이제 좀 주력을 하다가, 예, 한국 쪽으로 국내에서도 이제 좀 한번 좀 인지도를 높여 보려고 지금 얼마 전부터 이제 국내 영업도 이제 시작을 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도 있고, 예, 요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요런 거를 좀 같이 접목해 줄 수 있게 만들어 주면 아주 좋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자, 비코다사라고 있는데 코다 버튼이라는 것도 요런 블루투스 버튼이 나옵니다. 근데 저도 예전에 블루투스 버튼, 예, 잠깐만요. 블루투스 버튼이, 자, 보십시오. 요것도 블루투스 버튼이고 요것도 블루투스 버튼입니다. 두 개 다 무전기 PTT 역할을 해주는 PTT 버튼 역할로 쓸 수 있고요. 자, 요거는 블루투스 4.0 방식이고 요거는 블루투스 2.0 방식입니다. 자, 이거는 버전이 낮은 방식이고 이건 버전이 높습니다. 근데 버전이 낮은 게 저한테는 더 적합합니다. 왜? 블루투스 4.0 방식은 전력은 수은전지 동그란 거 하나 넣으면 2년 동안 쓸 수는 있지만 단점이 뭐냐면 3분, 5분 정도 안 쓰게 되면은 블루투스 연결이 자동 끊기고요. 다시 재사용하려면 한번 딸깍 해줘서 접선을 이뤄준 다음에 블루투스가 활성화된 다음에 다시 눌러줘야지 여기에 심어놓은 명령을 먹습니다. 그래서 무전기는 항상 누르면 바로바로 송신이 돼야 되는 그런 특화된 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적합하지가 않아서 안 쓰고요. 지금 요걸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블루투스 2.0은 지금 보시면 보이겠지만 여기가 충전 단자입니다. 한번 충전하면 한 2, 3일 정도 가는데요. 비록 2, 3일마다 충전하는 불편함이 있을지라도 한번 연결을 페어링을 해놓으면은 누르면 바로 송신이 되고 안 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백발백중 되니까 무전기 PTT 역할로서는, 예, push to talk 버튼은 요게 더 적합합니다. 그래서 요걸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 회사에서 4.0 방식을 채택을 못해서 지금 안 하는 게 아니라 이 4.0 방식은 자꾸 끊김 현상 때문에 PTT 버튼의 역할로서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일부러 버전 낮은 2.0을 적용해서 지금 만든 겁니다. 예, 이렇게 됐고요. 요 찍찍이는 제가 그냥 남아있는 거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붙여서 지금 전화기 뒤에다 붙여놓고 쓰는 거고요. 예, 요거는 근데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러 가지 기능이 됩니다. 예, 셀카 찍을 때 찰칵하는 카메라 촬영도 되고요. 티맵 제어도 되고요. 음성 호출도 되고요. 그 다음 카메라 말고도 그 안심천사 그런 것도 되고, 뭐 다른 기능도 많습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저는 지금 무전기 어플을 많이 쓰기 때문에 무전기 용도로는 적합하지 않기에 지금 못 쓰고 있고요. 시코드 거를 지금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요거 그리고 요거, 예, 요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게 아주 굉장히 써보시면은, 이 뭐 진짜 이거는 내가 갖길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활용도도 높고, 예, 유용한 그런 이제 물건입니다. 이거는 뭐 밖에서 작업하시는 분들도 어깨에 걸어놨다가 전화 오면은 딸깍 눌러서 바로 통화가 되면서 스피커 마이크가 다 고출력이 돼 있기 때문에, 예, 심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떨어져서 입을 이쪽으로 뭐 대고 해도 되고 안 대도 해도 되고 근처에서 그냥 얘기하시면은 상대방하고 그냥 스피커 통화가 다 가능한 겁니다. 예, 그게 아주 좋고요. 요것도 무전기 바로 누르면은 무전이 바로 갈 수 있고요. 무전기 어플과 연결이 돼서, 예, 그렇게 되고, 요거는 뭐 파워텔 전화기에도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 다른 무전기 어플도 연결이 다 됩니다. 웬만한 거는. 예, 그리고 TRS 무전기, 예, 그런 뭐 디지털 무전기 그런 것들이랑도 연결이 다 됩니다. 하여튼 다용도로 여러 방면으로 다 써볼 수 있고요. 쓸 수 있는 계층도 폭이 넓습니다. <clears throat> 운전하는 분들, 뭐 택배기사분들, 그 다음 뭐 배달하시는 분들, 뭐 그래서 야외에서 뭐 동호회 하시는 분들, 산행하시는 분들, 뭐 일일이 나열하기도 굉장히 많을 정도로 아주 활용도가 높은 그런 물건입니다. 예, 요런 물건도 같이 여기 보비에서, 예, 같이 요거를 적용할 수 있게 해준다면은, 예, 아주 활용도가 높게 무전기 어플로서 될 것 같고요. 일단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보비를 딱 깔아갖고 처음 딱 써봤는데 느낌이 뭐냐면 뷔페 식당이다, 종합 선물 세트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카카오톡 기능 같은 것도 카카오톡 어플 같은 느낌도 들고요. 그 다음 아프리카 TV 같은 느낌도 들고요. 예, 그 다음 뭐 문자 서비스도 되고 전화도 바로 걸 수 있고, 그다음 워키토키도 되고, 예, 하여튼 뭐 이게 알려만 지고 안정화가 된다면은 굉장히 막강한 어플이고 카카오톡을 넘어서리라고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하여튼 뭐 이런 거를 일단은 개발을 시작해 주신 분에 대해서는 그 노력이 아주 뭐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좀 더 정확히, 더 완성도 높게, 예, 다듬어 주셨으면 하는 게 바람이고요.
음량 크기가 좀 작다고 합니다. 워키토키에서. 그리고 아까 댓글 누가 달아놓은 거 여기 어플에 들어가서 댓글 단 거 보니까 채널 안에서 서로 영상통화 많이 하지는 못하겠다. 여러 명 초대하니까 초대가 안 되더라. 뭐 그런 뭐 불만도 있는데 그거는 과도기고 지금 처음 이제 테스트 버전이라서 그런 것 같고요. 그거는 뭐 분명히 뭐 다듬어질 거라고 저는 예측이 됩니다. 예, 일단은 앞으로 쭉 지켜보겠습니다. 예, 하여튼 뭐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들어주셔서 예, 감사합니다.